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죠. 네, 거의 일주일 만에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휴가를 갔다 온 거거든요. 왜 휴가를 다녀왔냐면 저를 오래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시겠지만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한 명의 투자자예요. 근데 제가 작년부터 코인에 투자를 좀 많이 했어요. 비트코인도 했지만 alt들에도 투자를 많이 해놨었거든요. 저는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는데 원래는 이 주식 비중이 훨씬 커서요. 포트상으로 봤을 때. 근데 제가 작년부터 코인이랑 주식 비중이 거의 비등비등해졌습니다. 코인 비중을 많이 늘린 거죠. 그리고 매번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 시장 작년부터 막 기회다 기회다 놓치지 마라 지금 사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실제로 제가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작년부터 이렇게 뿌려놓은 씨앗들이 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작년 말에 올해 초 이렇게 alt들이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러면서 저를 따라오신 분들도 뭐 120%, 80%, 60%, 50% 이렇게 나름 쏠쏠하게 수익을 많이 내셨는데 저도 수익이 당연히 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여행을 좀 다녀왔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내셔서 리프레시 좀 하시라고 여행 가기 전 4월 마지막 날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추천해드린 종목들이 이 AI 관련한 코인들이었거든요. 니어 프로토콜 그리고 세타퓨엘 요 종목들이었는데 귀신같이 5월 달에 가장 많이 오른 메타가 바로 이 AI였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도 상당히 분위기가 좋은데 이 5월 1일에 귀신같이 반등해서 현재까지 25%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세타퓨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140원 밑으로 사시라고 말씀을 드려서요. 아무리 높게 사도 150원 밑으로 사셔야 된다고. 근데 5월 1일 날 이후로 저점 대비해서 20% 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딱 갖고 아무것도 안 하셨어도 일주일 만에 각각 20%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수익 내신 분들은 일단 모두 축하드리고요. 너무 말없이 다녀와서 <laughs> 죄송하고요. 그런 만큼 다시 또 이제 열심히 달려야죠. 또 열심히 수익 내기 좋은 자리가 와서, 그리고 또 지금 수익 내기 굉장히 좋은 코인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부지런히 수익 내드리고 저도 수익 좀 또 많이 내야죠. 네, 그리고 제가 여행 다녀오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댓글로 그렇게 많이 남겨주셨어요. 시장 빠져요. 어떡해요. 비트코인 빠져요. 이렇게 슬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지금 현재 상황, 대응 전략들 같이 짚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지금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좀 보이고 있어서 세 종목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비트코인 계속 빠져요. 반감기 호재라면서요. 반감기 지났는데 왜 시장은 계속 떨어져요? 고점 찍은 거 아니에요? 막 이런 거잖아요. 네, 아닙니다. 네, 일단은 비트코인 최근에 분위기가 안 좋았던 거는 맞아요. 비트코인 최근에 이렇게 하락 쐐기형 만들면서 하방으로 분위기를 좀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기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락 쐐기형 상단을 돌파를 해주고요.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세 반전에 성공을 했고요. 여기서 지지 확인도 시키고 이렇게 반등줄 자리 잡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승 나오는 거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조정 이후에 100개 미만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이 상어와 새우들은요, 비트코인을 시원하게 던졌습니다. 근데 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고래 주소수는요, 계속해서 비트코인 수량을 오히려 늘렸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던진 물량을 이런 고래들이 계속해서 뱃속으로 집어 코이고요. 실제로 미스터 100이라고 불리는 한국의 투자자가 있는데 왜 미스터 100이냐? 이런 식으로 매번 막 100개씩 비트코인을 계속 사서 그래요. 근데 이 미스터 100이 최근 하루 만에 4,000개 가까운 엄청난 수의 비트코인을 매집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비트코인을 던지고 도망가고 있어도 그 밑에서 받아줄 수 있는 고래들은 계속해서 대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누구한테는 위기고 비트코인 망한다, 고점이다, 도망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누구는 비트코인을 1억 원 미만에 살 수 있는 굉장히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개미들 물량을 싹 다 빨아먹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재밌는 사실 뭔지 아세요? 이 1개월 미만의 완전 코린이 신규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1억 간다, 신고점 경신했다 해가지고 막 부랴부랴 돈 벌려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 있죠. 이분들의 실현 가격, 그러니까 이 코린이들의 평단가 아래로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갔을 때가 보통 이런 상승 사이클에서 굉장히 좋은 눌림목 매수 구간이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실현 가격 주황 색깔 선 밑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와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2021년도 불장 당시에도요. 실현 가격 밑으로 비트코인이 눌림이 나왔을 때가 이런 상승 사이클 도중에 기술적인 눌림목에서 담아가기 좋은, 스윙으로 담아가기 좋은 그런 자리였다는 거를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겠어요? 당연히 우리는 중심 잘 잡고 페이스대로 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 명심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지금 부지런히 담아두고 수익 낼 준비를 하셔야 본격적인 5월의 상승장에서 기분 좋게 파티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코인 빠르게 세 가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코인은요, 제가 4월 말에 소개를 해드렸던 세타퓨엘 토큰 다시 또 예쁜 자리, 여전히 자리가 예뻐서 가지고 왔습니다. 세타퓨엘 토큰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시장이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추세를 잘 지켜주고 있는 코인이에요. 우리가 지금과 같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요, 지켜줘야 될 자리를 잘 지켜주고 만약에 깼다라고 하더라도 회복세를 굉장히 빠르게 보여주는 그런 코인들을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코인들이 또 굉장히 빠르게 상승이 나와요. 근데 그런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타퓨엘 토큰이고요. 보시다시피 50일 이동평균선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잘 지켜나가면서 지지 받쳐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크게 늘려보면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냐? 과거에 만들어놨던 주요 지지와 저항 라인대이기도 합니다. 보시다시피 과거에 지지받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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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중간에 걸리고 있는 자리인 거 확인이 되시죠. 그러면서 제가 140원 밑으로 담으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귀신같이 140원 밑으로 빠지더라도 아래 꼬리 달고 금방 회복해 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자리는 140원 밑이고요. 최소한 150원 밑으로 매수 진행을 하시면 전고점까지만 노려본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쏠쏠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또 주식시장에서도 그렇고 AI 관련 기업들이 굉장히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이 코인 쪽에도 AI 관련 메타가 또 탄력적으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세타퓨엘도 대표적인 AI 코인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그 수혜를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이상적인 가격 어디요? 140원, 그리고 최소한 150원 밑에서 담아보시고 전고점 라인대까지만 우리 목표가 단기적으로 잡아보셔도요, 20% 넘는 30% 가까운 수익 노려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서 수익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요, 솔라나 코인입니다. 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빠르게 상승이 나왔던 코인 중에 하나죠. 근데 3월 중순 이후로부터 상승세가 쭉 꺾이기 시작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두 달 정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만들었던 하락 추세는 좀 벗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고점을 낮추면서 밑으로 쭉 빠졌던 거를 이번에 하락 추세선을 상단 돌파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요. 이번에 솔라나가 구글이랑 같이 협업을 맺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막 하루 만에 10% 급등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런 AI 이슈로 솔라나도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 좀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매수 타점을 잡아봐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역 헤드앤숄더 패턴 만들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은요, 여기 하단에 100일 이동평균선과 맞물리는 20만 4천원 밑에서 여러분들이 담아 보시는 거 좀 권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전고점 이런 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돌파해서 상승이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향입니다만 잠깐 밀렸다가 다시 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저점에서 잘 잡아뒀기 때문에 수익 실현까지는 전혀 무리가 없는 자리라는 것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1116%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2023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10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1100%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2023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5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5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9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1년 동안에 1000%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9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100%, 200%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1000%, 2000% 그리고 10,000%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010-7683-0944번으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4자리, 뒷번호 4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